결말을 조금만 바꾸면 아주 걸작이 나올 것 같아.
어, 예, 안녕하세요. 어, 영화 거미집을 연출한 영화감독 김지운입니다. 반갑습니다.
저는 거미집에서 김열 감독 역을 맡았습니다. 반갑습니다.
시나리오. 영화 만들기에서 가장 중요한 토대 같은 거죠. 지도 같은 역할도 하고 뭐 종합예술이기도 하고 대중예술이기도 하니까. 그러니까 시나리오가 끝나야지 모든 게 시작이거든요. 퍼센트로 이렇게 나눈다 그러면은 시나리오가 삼십 퍼센트, 캐스팅이 삼십 퍼센트, 그리고 삼십 퍼센트는 현장성인 것 같아요. 그 나머지 십 퍼센트는 감독의 어떠한 뭐 재능, 열정, 뭐 이 정도. 영화 한 편에서 차지하고 있는 감독의 몫이라는 것은 그렇게 크다고 생각하지 않아요. 그런 어떤 시나리오, 캐스팅, 그리고 어떤 현장에서 느껴지는 어떠한 감흥과 감정들, 이런 것들이 되게 중요하다고 생각이 들거든요. 도로의 어떤 역할을 하는 것이 시나리오이기 때문에 도로를 잘 닦아놔야죠. 어, 시나리오가 그만큼 중요합니다.
야망과 열정과 감독, 예술가로서의 재능, 이것들이 다 그 시나리오에 다 들어가 있는 그런 어떤 느낌이 제일 큰 것 같아요.
영화 속 영화를 만들기 위해서 영화 밖에서 어떤 일들을 벌어지는 것인가, 이 장면들을 얻기 위해서 이 사람들이 어떤 과정들을 거치고 있는지, 이런 상관관계를 보면 훨씬 더 재밌을 것 같고, 영화 두 편을 보는 보너스 같은 뭐 이런 기분을 바-, 어, 느끼실 수 있을 것 같아요.
저도 뽑아야죠. 예. 신감독? 극중에서 이제 이분에게 영화를 배우고 이분의 영향을 가장 많이 받았던, 어, 그런 스승인 감독. 뭐 청출어람까지는 아니래도 부끄럽지 않는 제자 감독으로서의 어떤 자리매김하고 싶어하는 어떤 욕망은 있겠죠. 꼭 넘어야 될 산이랄까? 뭐 극복해야 되는 어떤 경쟁자라고 해야 될까? 그런 개념은 아닌 것 같아요.
스승의 감독이 이뤄낸 어떤 성취들이 너무 강렬한 빛을 갖고 있으니까 그 강렬한 빛 때문에 생기는 어쩔 수 없는 음영 안에 있는 것 같아요. 압박과 스트레스를 받는 부분들이 분명히 영화, 영화 안에 있고, 그런 훌륭한 감독 밑에서 너는 무얼 만-, 무얼 배웠느냐, 이걸 증명해야 되잖아요. 그런 것들에 대한 안간힘이 영화 전, 전반적으로 내내 있어요. 그 사람의 성취를 계승해야 되는 입장으로서 딜레마, 뭐 진퇴양난 이런 것들이 영화 안에서 되게 이제 재밌게 표현이 되고 있어요. 그래서 아마 그 두 사람의 어떤 관계가 그 장면에서 되게 강렬하고 재밌게 표현됐을 거라 생각됩니다. 이게 뭐라고 또 이렇게 긴장되네.
아, 공간. 이 거미집이 공간에 대한 얘기일 수도 있다는 생각이 들어요. 다이나믹한 어떠한 이야기와 아, 그림들을 보여줄 수 있을까를 되게 많이 고민했던 어, 또 작품이기도 해요. 그러니까 제가 좀 약간 공간 집착형이에요, 사실은. 저는 어떤 그 무언가를 누군가 이렇게 공간을 만들어 놓으면 그 공간 구석구석 다 활용하는 아, 편이고, 너무 이제 그런 거에 집착하는 바람에 약간 좀 더디게 진행되는 것이 아닐까, 이런 자기 반문과 또 자기 반성도 할 때도 많아요. 그래서 그런 어떤 반성의 결과로 재밌게 다이나믹하게 활용하면서도 이렇게 흘러가는, 음악처럼 흘러가는 이런 영화를 만들고 싶었고, 근데 거미집은 어느 정도 그런 것들을 성취해낸 어, 작업물이 아닌가 그렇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자기의 어떤 욕심, 모든 어떤 그런 감정들이 알고는 있는 것 같지만 그게 사, 사실 실체적으로 손에 잡히는 건 아니, 아니라는 거죠. 사람들의 어떤 욕망과 갈등과 이런 모든 감정들이 나선형 같이 이렇게 꼬이기도 하지만 사실은 그걸 따라가다 보면은 또 어떤 결말에 욕망의 덩어리가 튀어나올지 모른다라는 그런 의미로서 그 어떤 무대의 공간들이 존재하지 않았나.
영화 안에서 계단이라는 것은 계급 상승, 아, 또 신분 상승, 또 욕망의 상승, 이런 것들을 그 메타포화하는, 은유화하는 이제 그런 상징 요소로서 많이 쓰이기도 해요. 이 영화도 마찬가지로 이제 계단이 이제 되게 중요한 역할을 하죠. 일직선의 계단이 아니라 나선형의 계단이에요. 올라가는데도 계속 전경이 확보가 안 돼요. 공간 시각적으로 제한되어 있기 때문에. 그러니까 올라가면서도 계속 그 욕망을 추구하는, 보이지 않으니까
심리적으로 나선형 계단은 찜찜함을 줘요. 보는 사람들로 하여금 찜찜해. 왜냐하면은 뭔가 있을 것 같고, 어, 그건 알 수가 없고, 그런 어떤 심리적인 효과도 또 그 공간이 주는.
계속 미스테리와 서스펜스를 유발시킬 수 있는 그런 효과적인 장치로서 또 나선형 계단이 이용되기도 해요. 뱀 같은 것들이 사악한 느낌을 주는데, 또 나선형 계단이 뱀이 또아리를 트는 것 같은 형태를 줘요. 뭐 그런 어떤 사악한 느낌, 그리고 이제 그 뭐 하여튼 뭐 그런 여러 가지 기능들이 있을 것 같은 생각이 들었어요. 플랑세캉스. 플랑세캉스는 뭐냐면은 유사한 용어 중에 롱테이크라는 게 있어요. 길게 오래 찍는 것은 같지만은 그 쇼트가 한 씬이나 시퀀스가 이루어진다는 점에서는 좀 아, 다른 얘기인 것 같아요. 길게 찍으면서 컷으로 나눴을 때에 느끼지 못하는 어떠한 박진감 또는 어떠한 그 예술성, 이런 것들을 얻어낼 수 있는 거죠. 그러려면 배우의 동선, 카메라의 무브먼트, 오브제나 소품들이나 소도구들의 배치, 이 이해하는 것들을 다 하나의 우주로 해가지고 다 이뤄내거든요. 한, 한 컷에.
삼류 감독이 아니라는 것을 증명하기 위해서 이런 예술적인, 창의적이고 과감하고 실험적인 장면들을 영화 안에서 보여줘야 된다는 어떤 강박관념 같은 것들이 생기게 되는 거죠. 제작자가 생각하기에는 아니 왜 저런 위험한 장면을 이렇게 어렵게 찍으려고 하느냐. 그래서 영화 안에서 이 플랑 세컨스가 계속 부딪혀요. 치정극만 되풀이 반복해서 만드는 감독이 아니라 예술적인 생각을 하는 그런 일을 하는 감독이라는 걸 증명하고 싶었던 거죠. 그래서 플랑 세컨스가 영화 안에서 김 감독을 증명하는 데 있어서 가장 중요한 요소로 또 작용하기도 합니다.
저보다는 배우들이 힘들었겠죠. 불만도 있고 뭐 이렇지만 결국은 해내게 됩니다. 그러면은 김열 감독은 만족해 하느냐? 그거는 영화 속에서 설명이 잘 안 됩니다. <laughs> 만족도 아니고 또 불만족도 아니에요. 끝없는 인간의 욕망의 카르텔을 느낄 수 있는 그런 어떤 어, 장면이죠.
카메라와 배우와 그리고 그 영화 안에서 이런 갖고 있는 어떤 위험 요소와 이런 것들이 한치의 오차도 없이 다 맞아 떨어져야 되거든요. 왜 그리고 그런 위험한 장면을 찍으면서 왜 굳이 이, 이런 어떤 갈등들이 생기는 거죠. 과연 그것이 성공됐을까? 뭐 이런 것을 보는 것도 영화의 한 묘미 중에 한 편, 하나라고 생각이 듭니다.
꿈! 본인의 어떤 예술가로서의 어떤 가치를 인정받고 싶어하는 것이 열망이 가득 찬, 그게 나쁜 건 아닌 것 같아요. 그렇지만 기가 막힌 어, 어떤 갈등과 어떤 절차들, 그런 것들 속에서 본인의 꿈을 실현해가는 그 과정을 담은 얘기가 거미집이 아니나.
어, 이제 두 가지 이중적인 어떤 의미가 있는데, 하나는 그 걸작에 대한 어떤 욕망을 실현하는 꿈이 있을 테고, 또 하나는 악몽이 있어요. 그 불안감 때문에 이제 그런 것이 왜곡된 형태로 꿈의 어떤 그 악몽으로 나올 때가 있어요. 영화 거미집 안에서 김 감독이 받고 있는 심적인 압박감이라는 거, 뭐 이런 것들이 되게 또 중요한 요소이기도 합니다. 딱 하나씩입니다. 일단 내가 <laughs> 이걸 하나
마지막 하나씩 이틀.
이틀?
아.
어, 막 거미, 거미집.
이제 마지막으로 자기 꿈을 실현하기 위해서 이틀의 재촬영을 감행을 하는 거죠. 하루면 모르겠지만 이틀이라고 하는 순간 배우들이 또 난색을 표할 수도 있으니까 조 감독은 하루라고 속이고 배우를 막 연락도 하는 그런 에피소드도 있고, 그래서 나중에 막 조 감독하고 싸우기도 하고 그래요. 보면은 이틀로도 좀 부족하지 않았나요?
근데 결말을 바꾸기 위해서는 앞에 것들을 조금 조금씩 바꿔야지 이게 결말이 되거든요.
다시 재촬영을 해야 되나.
어. 근데 이틀을 꼬박 찍었는데도 뭐 끊임없이 시간이 모자라는 어떠한 그 김 감독의 상태를 보실 수 있을 겁니다.
출퇴근 이틀이 아니라 일박 이일 이틀인 거죠. 영화 속에 보면은. 그러니까 한번 들어오면은 못 나가는 거죠. <laughs> 그런 어떤 웃지 못할 또 상황 속에서 강행하게 되는 그 이틀인 거죠.
어둡고 읍숙한 공간에 거미들을 영화 속에서 많이 활용을 하잖아요. 미스테리 스릴러를 표방한다는 어떠한 분위기를 줄 수 있을 것 같고, 거미집 안에서 최상의 포식자잖아요. 먹이를 향해서 포식자의 어떤 형태로 변질되어가는 어떤 이런 것도 의미한다고 저는 생각이 들었어요. 자기의 가지고 있는 열정, 재능, 영화적인 장치로 거미줄을 만들어 놓고 그런 어떤 먹이들이 걸려들기 바라는 그 상태가 김 감독의 상태가 아닌가 생각이 들어요.
모든 거미가 다 그런 건 아닌데 먹이를 잡아먹기 위해서 거미줄을 치잖아요. 자기가 친 거미줄도 기억을 못 해가지고 자기가 걸려 죽는데요. 제가 마지막 표정이 미묘한 표정이 나오는데 그것이 과연 내가 정말 거미줄을 잘 쳤는지 다 걸려들었는지 아니면 실패를 한, 한 건지 알 수 없는 미묘한 표정에서 영화가 끝, 끝이 나거든요. 기분 좋으면서도 또 많은 생각을 하게끔 하는 그런 결말입니다.
새롭게 쓴 시나리오에 뭔가 어떤 그 영감이나 어떠한 그 찰나적인 센스가 발현돼서 그것이 탁 포착되는 어떤 순간들을 기다리는 그런 거미의 존재. 여기에 나와 있는 모든 인물들이 가지고 있는 또 욕망의 결정체, 거미집의 형태가 아닌가, 아, 그런 생각이 좀 들었어요. 네, 다 끝났습니다. 속이는 거 아니에요. 다 끝났어. 구월 이십칠일, 어, 추석 한가위 때 거미집을 여러분들 앞에 내놓게 됐습니다. 그 앙상블 연기라는 게 이렇게 재밌는 거구나 느낄 수 있는 그런 영화가, 어, 아닐까 생각이 들고, 영화 속의 김열 감독은 걸작을 과연 만들었을까? 어떤 과정들을 겪었길래 그렇게 그런 결과를 도달했을까? 이런 과정들을 보시는 것도 아주 어, 재밌는 관극이라고 생각이 듭니다. 여러분들 추석 때 만나 뵙기를 기대하고요. 어, 많이 기대해 주시고 또 많이, 어, 응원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제가 웃픈이라는 단어를 많이 썼는데 웃기고도 슬픈 우리의 인생사, 우리의 인간사를 아주 절묘하게 우리 김지운 감독님께서 연출하지 않았나. 쉬우면서도 또 많은 생각을 할 수 있는 거미집이 가지고 있는 독특함과 또는 신비로움과 그리고 색다른 즐거움을 느낄 수 있는 그런 작품이 되지 않을까 자신 있게, 예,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예, 많이 기대해 주십시오. 감사합니다.